레고 스피드 레이싱카 블록 스피드 추천 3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레고 스피드 챔피언 76917 분노의 질주 닛산 스카이라인 GTR R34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319피스로 구성되어 있고 9세 이상부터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혼합 색상으로 제작되었고 ABS 수지로 만들어져 튼튼하며 안전합니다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남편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 좋다는 의견이 많이 나왔어요. 레고를 조립하면서 느는 즐거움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해요. 레고를 처음 조립해보는 분들도 쉽게 즐길 수 있고 부품도 누락되지 않아 안심하고 즐길 수 있답니다. 하지만 스티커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그래도 전체적으로 만듦새가 좋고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제품이라는 평이 많았습니다. 분노의 질주 팬이라면 더욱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. 이번 주말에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시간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레고 테크닉 42165 Mercedes AMG F1 W14 E 퍼포먼스 풀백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240피스로 구성되어 있고 7세 이상 사용이 권장되는 테크닉 시리즈 제품이에요. 블랙과 그린 색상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디자인은 정말 멋지답니다. 조립 시간은 30분 내외로 빠르게 완성할 수 있어요. 특히 뒤로 당겼을 때 앞으로 나아가는 기능이 있는데 이 부분이 정말 재미있답니다. 아이들이 가지고 놀 때 부서지지 않고 튼튼하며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 레고 테크닉의 장점을 경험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키덜트부터 성인까지 즐겁게 조립할 수 있는 제품이라 가족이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퀄리티도 좋고 디자인도 멋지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. 즐거운 레고 조립 시간 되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레고 스피드 챔피언 76919 2023 McLaren Formula 1 race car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스피드 챔피언 시리즈에 속하며 245피스로 구성되어 있어요. 최소 연령은 9세 이상이에요. 이 race car는 혼합 색상으로 제작되었고 ABS 수지로 만들어져 품질이 우수해요. 조립 방법은 순서대로 1, 2, 3번으로 나누어져 있어 초등학생들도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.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향상시키며 공간인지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레고는 아이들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멋진 장난감이에요. 이렇게 멋진 레고를 통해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.